전자입찰로 투명해진 입찰 시대. 그러나 정보도 부족하고 시간도 없고 무엇보다 너무 어려워 포기하셨다고요? 입찰 성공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 시흥시 맞춤형 입찰정보 서비스와 함께하세요. 시흥시 맞춤형 입찰정보 서비스는 조달청 나라장터, 정부투자기관, 민관 발주기관 등의 각종 입찰 및 낙찰 정보를 온라인으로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회원 가입을 통해 누구나 제공받는 무료 서비스. 전국의 입찰 정보를 한 곳에서 기업 맞춤형 입찰 스케줄 관리, 전문가 실무 교육 실시, 24시간 전문 콜센터를 운영하여 기업의 경쟁력을 높여드립니다. 한눈에 빠르게 쉽게 전국 입찰 정보를 제공하는 시흥시 맞춤형 입찰 정보 서비스로 다양한 입찰 참여 기회를 잡으세요. 지금 바로 검색창에 시흥산업진흥원을 검색하세요.